안녕하세요, 나이스입니다. 이거 어제 고체 형광펜으로 만든 건데, 근데 이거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푸딩처럼 되거든요. 푸딩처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한번 섞어볼게요. 이걸로 이렇게 섞어볼게요. 근데 고체 형광펜 주황 색깔로 한 거예요. 근데 노랑 색깔, 찐노랑색 빛이 나더라고요. 네. 손엔 당연히 안 묻고요. 좀 어제 만들어서 찐득찐득해요. <coughs> 네, 이렇게 섞으세요. 섞으세요. 네, 이렇게 꺼내볼게요. 이렇게 해도 다 되고요. 근데 고체 형광펜이 아직 남아있어. 이거 액체 괴물이 아니라 면발이에요. 아, 면발같이 되거든요. 지금 다 안 섞여서 그런데 아이클레이 이렇게 조금씩 남아서 그런데 다 섞여지면 면발 돼요. 면발. 그래서 이거 저는 면발 만들기라고 할 거고요. 액체 괴물 같진 않으니까 면발이라고 할게요. 면발 만들기. 면발. 제가 토핑함 사야 될 것 같아요. 넣을 데가 없어요. 네, 통 안에 넣을게요. 예, 이 뚜껑 인성. 이제 제가 노란색 형광펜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여기 이렇게 면발 수준. 아이클레이를 많이 넣어야지 면발을 완성할 수 있어요. 노란색은 연노랑, 약간 연두색빛도 나거든요. 면발이요. 물을 조금 하고 그 형광펜 녹이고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를 조금 많이 넣었더니 2분의 1 조금 더 아이클레이를 네, 그렇게 넣었더니 이게 이렇게 면발같이 되더라고요. 액체 괴물 절대로 아닙니다. 아니고요. 면발. 면발 아시죠? 면발. 이거 몰드도 뜰 수 있고 그런데 면발이에요. 면발. 액체 괴물 절대 아니에요. 면발. 이렇게 면발. 약간 흐르는 점도 비슷한 면발. 이렇게 해서 동안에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죄송해요. 이걸로 면발처럼 잘 잘라요. 잘 잘려요. 그쵸? 이거 제가 영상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렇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짠. 네, 이상으로 나이스였습니다.